안녕하세요. 저는 담양커피 농장에서 커피나무 재배를 맡고 있는 임영노 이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담양커피 농장은 커피나무 재배부터 수확, 가공까지 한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곳으로 바리스타, 핸드드립, 로스팅을 직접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연인들, 사회단체들이 방문해서 커피 농장 견학도 하고 자신이 직접 로스팅도 하고 핸드드립 커피를 내려서 자신만의 커피를 마시는 특별한 기회를 가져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담양커피 농장 꾸러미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꾸러미를 소개할 담양커피농장 선생님 박지영입니다. 오늘 소개할 꾸러미는 커피나무와 열대식물 2종 키우기입니다. 꾸러미 안에는 커피나무 화분, 파파야, 구아바 씨앗이 들어있어요. 왜 커피나무만 화분으로 보내드렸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이유는 커피나무 씨앗의 발화가 약 60일, 파파야, 구아바는 약 30일 정도 걸려요. 일반 식물보다 커피나무 발화 시간이 길어서 여러분들이 기다리기 힘드실까봐 저희가 1년 정도 키운 화분으로 보내드렸으니 커피나무가 커가는 과정을 보면서 힐링해보세요. 파파야와 구아바는 발화 과정부터 자라는 과정을 관찰해보세요. 체험하기 전에 저희 꾸러미 안에 들어있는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담양산 커피 화분, 배양토, 파파야 씨앗, 구아바 씨앗, 이름표 3개, 빈 화분 2개, 그리고 신문이나 종이, 글씨로 쓸 수 있는 네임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커피나무와 열대식물 키우기를 한번 해볼까요? 우선 바닥에 흙이 떨어지지 않게 집에 있는 신문이나 종이를 먼저 깔아주세요. 그럼 다음 꾸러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재료를 꺼내서 신문 위에 올려주세요. 커피나무가 심어져 있는 화분은 잠시 옆에 두고 빈 화분 2개에 배양토 90%만 채워주세요. 90%만 채워주면 나중에 화분에 물을 주었을 때 흙물이 넘치지 않고 잘 키울 수 있어요. 그러면 흙을 채워볼게요.
이렇게 흙을 채운 뒤 씨앗을 넣기 전에 화분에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물이 빠진 화분은 깊이 1, 2cm 구멍에 파파야 씨앗, 구아바 씨앗 하나씩 넣어주세요. 씨앗은 여유있게 보내드렸으니 이용해주세요. 위에는 흙으로 살짝 덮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같이 보내준 이름표에 심어준 날짜와 이름을 적어서 나무에 꽂아주세요. 이렇게 커피나무 화분과 파파야나무 화분, 구아바나무 화분 3개의 열대식물 키우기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렵지 않게 꾸러미를 할 수 있겠죠? 커피나무는 3년쯤 꽃이 피고 4년쯤에 열매를 볼 수 있고 수확은 3월에서 6월에 할 수 있어요. 파파야나무와 구아바는 한 달 뒤에 새싹이 올라오고 2, 3년이 지나면 열매를 볼 수가 있어요. 나중에 정말 예쁘게 컸을 때에는 큰 화분으로 옮겨서 큰 친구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쉽게 커피나무와 파파야나무, 구아바나무를 키우기를 해보세요. 지금까지 커피나무와 열대식물 키우기 2종 꾸러미를 완성해 보았어요. 이렇게 쉽게 했는데요. 우리 열대식물 친구들한테 매일 사랑을 가득가득 주면 정말 큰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